다음은 지출결의서 작성 부분에 대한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업을 다 사용하시고 나면 이 지출결의서를 마지막에 제출을 해서 마지막에 결과보고서와 함께 내도록 되어 있는데요. 지금 지출결의서는 사용하실 때마다 그것을 작성하셔도 되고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사업비를 정리하실 때 그렇게 작성을 하시도록 권해드립니다. 이 우리은행 보조금 시스템에 보시면 이 지출관리라고 하는 창이 있습니다. 지출관리 창 안에 지출결의서 작성과 지출결의서 관리라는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지출결의서 작성이라고 하는 곳에서 지금 해당되는 부분에 대한 지출결의를 진행하시는 겁니다. 지금 거기에 살펴보시면 지출결의서 작성에는 총 4개 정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카드 지출에 관련된 부분이 제일 윗항목에 있고요. 그리고 자부담 카드 지출 관리, 계좌이체 지출 관리, 현금이나 현물에 관련된 지출 관리를 각각 작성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카드 지출에 대한 부분에 지금 내용들이 거기 밑에 항목에 쭉 뜨게 되고요. 그 각각의 내용들을 맞춰서 다 한 건씩 작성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결의서 작성 부분에 대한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의서 작성은 비목 부분에 대한 부분을 사업비든 다른 비용으로 이 변경을 하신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예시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예시 적용을 누르시면 거기에 건명, 납품 일자, 체주, 품목, 금액, 산출 내역 이런 첨부라고 하는 항목들이 각각 기재가 되는데요. 이 건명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비목 중에 세목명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그렇게 자동으로 뜨게 되고요. 거기에 납품의 일자 같은 경우는 그 사업비를 사용하셨던 날짜입니다. 그 날짜를 변경하시고, 그리고 체주는 지금 사용했던 곳, 그 장소 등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품목에 해당하는 것들을 어떤 것을 샀는지 또는 구매를 했거나 또는 식대 다가비의 경우에는 그거에 관련된 내용을 그곳에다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액에 대한 부분과 산출 내역이라고 하는 것은 사업비에 처음에 예산을 작성하실 때 금액과 그리고 해당되는 횟수나 또는 몇 명인지에 대한 그런 부분으로 나누어서 산출 내역을 작성을 하시면 이 지출 건의에 대한 것을 작성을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예시를 좀 참고하시라고 이 보조금 관리 시스템 상에서 있는 것이니 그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 보다 손쉽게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자부담에 해당하는 지출 결의를 바로 진행하시는데요. 요즘은 사업비의 경우 자부담을 꼭 편성하지 않아도 되는 사업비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 해당하는 지출 결의는 해당 사항이 없는 것으로 생각되고요. 만약에 있는 경우는 앞서서 말씀드린 이 사업비의 자부담에 해당하는 부분을 반드시 또 같은 방법으로 그렇게 지출 결의를 작성하기를 요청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카드 지출 관리 이외에 계좌이체 관련된 지출 관리는 따로 별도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계좌이체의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가 강사비의 경우를 보통 그 강사분에게 송금하게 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런 경우 해당되는 내용들을 잘 살펴보셔서 그 부분을 잘 기록을 하시는데요. 여기에 그 예금주, 입금 계좌, 은행명, 그 다음에 이체 일자 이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잘 확인하시고 입력을 하시고 나서 그 적용 버튼을 눌러서 그 항목을 수정 보완하신 다음에 그렇게 지출결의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이나 현물 지출의 경우는 이 사업비 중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현금으로 사용을 하는 것을 사업비에서 그렇게 하도록 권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금이나 현물 지출에 대한 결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렇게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거나 또는 그 내용을 해야 하는 경우는 담당자분들하고 문의하고 사전 승의 후 진행을 하시도록 일단 권해드립니다. 지출결의서 작성이 다 끝나셨으면 이제 지출결의서 관리 부분에 들어가셔서 내가 작성한 관리에 대한 내용 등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해당되는 이 지출 그 번호는 통장에 찍힌 순서대로입니다. 그 부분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오른쪽 맨 끝에 있는 관리창의 마지막 버튼이 출력 인쇄입니다. 모든 지출 결의는 그 관련된 내용들을 다 입력한 후에 그 내용을 다 출력해서 출력물로 제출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수정을 하거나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삭제 버튼도 있습니다. 지금 있는 세 가지의 버튼 등이 맨 앞에 있는 것이 수정, 가운데가 있는 것이 삭제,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이 인쇄 버튼입니다. 해당되는 내용들이 필요하신 것들을 눌러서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출결의서는 보시는 것과 같이 아까 건건이 출력해서 담당자가 날인을 하여 제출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담당자의 경우는 대표 제안자 3명이 회계와 관련된 것들을 다 역할을 나누어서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뒤에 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지출결의서의 창 비목별 창을 누르면 비목별에 해당하는 분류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사업을 진행하시는 사업자분들의 경우 이것이 사업비인지 아니면 다른 항목인지에 대한 부분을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간혹 있으세요. 그래서 내가 쓰고 있는 것이 사업비인지 또는 업무진행비인지 내지는 단순인건비인지 등등 관련된 좀 세부적인 항목들을 잘 살펴보시고 그 금액이 꼭 넘지 않도록 예산을 쓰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지출결의서 관리창엔 집행 방법별에 관련된 버튼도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경우가 카드 지출이거나 경우에 따라서 계좌이체 정도의 지출 관리라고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 해당되는 것이 잘 집행이 되었는지 그 해당되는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지출 결의에 대한 부분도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